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지만 우리 삶을 되돌아보게 만드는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사람들이 임종의 순간 가장 많이 하는 후회스러운 말 다섯 가지입니다. 호스피스 병동이나 임종을 맞이한 사람들의 마지막 순간을 지켜본 의사, 간호사, 심리 상담가들의 기록에는 놀라울 정도로 비슷한 패턴의 후회가 담겨 있습니다. 그 말들은 단순히 개인의 아쉬움이 아니라 지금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깊은 교훈을 줍니다. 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좀 더 해볼 걸. 많은 사람들이 평생 동안 안정이라는 이름 아래 하고 싶은 일을 미루며 살아갑니다. 좋은 직장, 가족 부양, 주변의 시선 때문에 스스로의 꿈을 접은 경우가 많죠. 호주에서 팔 년간 호스피스 환자들을 돌본 간호사 브로니 웨어가 기록한 책에도 가장 많이 나온 후회 중 하나가 바로 내가 정말 원하는 삶을 살지 못했다는 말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를 좋아했지만 먹고 살 길이 아니다라며 붓을 놓고 평생 은행원으로 일하다가 마지막 순간에 내 인생을 나답게 살 용기가 없었다고 울먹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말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지금 진짜 원하는 삶을 살고 있나요? 이. 가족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낼 걸. 사람들은 마지막 순간에 돈, 명예, 성취를 잘 떠올리지 않습니다. 대신 늘 가족과의 시간을 가장 아쉬워합니다. 한 칠십 대 아버지는 평생 직장 일에만 몰두하다가 정작 자식들과 함께한 기억이 거의 없다는 걸 깨닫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었지만 아이들의 어린 시절은 다시 돌아오지 않더구나. 이 말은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줍니다. 바쁘고 힘든 하루지만 부모님과 자녀에게 건네는 작은 대화, 짧은 식사 한 끼가 사실은 가장 소중한 삶의 재산이 된다는 것이죠. 삼. 친구들에게 연락 좀 더 할 걸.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임종 직전에 친구와의 관계를 후회합니다. 젊을 때는 늘 함께할 것 같았던 친구들이 나이가 들수록 하나둘 멀어집니다. 바쁜 생활, 자존심, 오해 때문에 연락이 끊기고 결국 평생의 인연을 놓쳐버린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 호스피스 병동에서는 내가 친구에게 먼저 연락할 걸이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어느 팔십 대 어르신은 평생 절친했던 친구와 사소한 말다툼을 한 뒤 이십 년간 연락을 끊었는데 임종을 앞두고 그 친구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라도 알고 싶다는 말을 남겼습니다. 우리에게 남는 건 결국 함께 웃어준 사람, 어려울 때 곁에 있어준 친구입니다. 전화 한 통, 짧은 메시지 하나가 인생의 후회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사. 내 감정을 솔직하게 말할 걸. 많은 사람들은 살아오면서 마음속에 진심을 숨기며 삽니다.
괜히 미움받을까봐, 분위기를 망칠까봐, 상대가 싫어할까봐. 그렇게 하고 싶은 말들을 속으로 삼켜버리죠. 하지만 임종의 순간 많은 이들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사랑한다는 말을 조금 더 자주 했어야 했는데, 용서한다는 말을 진작에 했어야 했는데, 미워한다고 솔직히 말했으면 마음이 편했을 텐데. 감정을 누르고 살다 보면 마음속에는 억울함, 서운함, 후회가 쌓입니다. 마지막 순간이 다가왔을 때야 비로소 내가 왜 솔직하지 못했을까 후회하게 되는 겁니다. 한 어머니는 아들에게 늘 하고 싶었던 말이 있었습니다. 엄마는 내가 자랑스럽다. 그 말을 끝내 하지 못하다가 임종 직전에서야 겨우 손을 잡고 눈물로 속삭였습니다. 그 순간 아들도 울며 말했습니다. 엄마, 그 말이 듣고 싶었어요. 우리 삶에서 솔직한 한마디가 누군가의 인생을 위로할 수 있습니다. 오. 행복을 조금 더 누리며 살걸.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하는 후회는 바로 이것입니다. 왜 나는 그렇게 불행하게 살았을까? 사실 돌아보면 불행해서 불행했던 것이 아니라 행복을 찾는 법을 몰라서 불행했던 것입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작은 행복을 찾는 사람은 늘 웃음을 남기지만 언젠가 더 행복해지겠지 하며 현재를 무시하는 사람은 결국 행복을 경험하지 못한 채 떠나게 됩니다. 어느 육십 대 여성 환자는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늘 집이 좁다고 불평했는데 사실은 그 집에서 아이들이 자라는 소리를 들으며 살았던 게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어요. 우리에게 필요한 건 거창한 성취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을 감사히 누리는 마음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후회는 결국 한 가지로 모입니다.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살았어야 했다. 꿈을 미루지 말고 가족과 시간을 아끼고 친구와 인연을 이어가고 감정을 솔직히 나누고 작은 행복을 놓치지 않는 것. 이 다섯 가지가 결국 후회 없는 삶을 만드는 비밀입니다. 임종의 순간 남들이 하는 후회가 곧 지금 살아있는 우리가 미리 피할 수 있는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이 오늘 하루만큼은 조금 더 진심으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